들어가. 제 친동생이에요.
나 이제 가도 되지?
가. 조심히 고생했어. 차 어딘지 알지?
근데 동생이 공항까지 배웅을 나와준 거예요?
네, 그럼요. 동생 인사 한번 하고 가. <laughs> 연락할게. 그럼 상백이 황전하러 간 거야?
네.
들어가는 데가 오래 걸려가지고.
네. 서 있을까요, 저희 먼저?
네?
먼저 서
그러니까 먼저 서 있어야 될 것 같은데.
잠깐만요. 나도 와이파이 연결.
아까 그 뭐라 했죠? 세배 신고서 뭐지? 그것도 관리.
그거 안 했어요?
안 했다니까.
약간 이런 포지션이시고.
저요? 네. 아, 전 제가 직접 안 하는 스타일. 할 줄 몰라요, 사실.
마침 엄상백 선수가 잘하죠.
네.
저도 잘 못해요.
나보다 낫잖아.
비교적 잘해 보이는 거지.
아, 피곤해.
진짜 졸리다.
몇 시에 일어났어요?
6시 아니지, 5시 반쯤에 일어난 것 같은데 오늘.
난 4시
졸려 죽겠어 진짜. 매일 5GB.
와이파이
36,000원.
그 전에 비행기도 금방 도착하는데 뭐 어차피.
이게 혹시 첫 flex인가요? 36,000원이요? 그건 아니죠.
차라리 그게 나을 것 같은데.
부담스러우세요?
예, 아유, 왜냐면 저희 때문에 저희가 뭐라고 기다리시고 끝나면 빨리빨리 들어가서 쉬어야 되거든요. 점심 드신 거 아닌가? 뭔가.
다 끝났죠? 점심 이제 식사 끝났.
자, 이쪽으로 오십시오.
국가.
자, 캐치프 우리 박수 한번. 누가 형이냐? 형이냐? 예. 편안하게 한 말씀.
안녕하십니까, 저 심우준입니다.
많이 적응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내년 가을 야구 갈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먼저 선수들하고 저 한번 악수 나중에 저녁 때 저기 하지.
예. Let's go, 제.
아,
그래. 형 운동복 없어요? 어? 운동복 없어요? 야, 좀 갖다 줘. 그러니까. 없어. 살이 엄청 빠지는데. 야, 너무 부담스럽다.
안녕하십니까. 상무 출신.
대동이야. 기빠진다. 진짜.
마무리 경기 사람 엄청 많은데?
역대급 많은.
한 50명 있는 것 같은데. 그죠?
역대급 많은.
깜짝 놀랐어요, 야구장 나가는데.
그 약간
너무 부담감 갖지 마시라 하시고 담당 코치님들이랑 얘기 잘해서 몸 관리 잘해서 잘해보자 이런 얘기.
갑자기 너 혼자 있는 거 힘들어 죽겠네. 자꾸 잡고 있어요 얘를.
도현이 근데 얼굴이 너무 창백해져가지고 지금 얼굴이 내가 고등학교 때도 안 이랬던 것 같은데.
아니야. 선크림 발라서. 맞아, 런닝만 뛰어.
오늘 끝났지 이제? 끝났어. 그니까 런닝화가 없어.
여기 있네 런닝화.
아 이거?
운동화. <laughs> 운동화 이거 뛰어.
하나 사야겠다. 내일 어차피 저희 나가서 먹는 거면은 시내 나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네. 네, 런닝화 사시게요?
뭐 그것도 찍어요. 런닝 하는 것도 다 찍으세요.
아니 좀 태어다니면서 다 해줘요. 이현모 어디 가는지 알잖아요.
알겠어요, 알겠어요. 원한다면.
도윤이 원래 알아?
아유, 고등학교 때부터
대표팀 같이 갔었어요. 대표팀.
아, 청소년 대표팀?
학교 선배님.
오.
그 14승 하고 왔냐?
14.
13승? 여기서 몇 승 하고?
15승.
오케이.
야, 카메라 또. 왜 뭐, 밥 먹어, 성민아?
아 저희 그 기내식 먹고 와서 네, 그냥 서 있습니다.
먹고 와서? 왜 서 있어?
할 게 없어가지고.
너 타고 못 타고 들어가? 갈 때?
아까 그 타고 왔던 거 짐 때문에 그거 타고 좀.
그래. 이따 회식할 때 오자.
영국이 살 더 빠지는 것 같아요.
계속 빠지는.
영국이.
얼굴이 사라지겠다 진짜.
그니까.
근데 빠지진 않았어요.
안 빠졌어?
네, 시즌 때보다 그래도 한 2kg 다시 찐 것 같아요. 몸이 찔 수가 없어요 지금. 오전에 먼저 나와서 이제 웨이트하고 운동하고. 민호 살 더 쪘네. 살 쪘어요? 저 빠졌는데? 안 빠진 것 같은데. 웨이트. <laughs> 아니 웨이트 열심히 하긴 했지. 그러니까.
좋은 말씀.
우준이 유튜브에 좋은 말씀 해주셔가지고.
아.
뭐 했는데 내가?
잘 봤습니다. FA 바로 나온 지 5분 만에 봤습니다.
응.
바로 연락했어요?
바로 연락했죠.
뭐라고 연락했어요?
우준이 형 어서 오십시오.
야, 머리가 이게 뭐야?
형 근데 형 머리가 똑같은
형 똑같지. 아, 근데 머리를 길고 싶지 않더라. 힘들더라도 카메라 오면 대답하고.
우준이 존나 안 되는데.
뭐? 이것도 다 이거 그 테이핑 하고.
아, 저 안 돼요. 저 별로 없어.
없다니까.
저 이따 뵙겠습니다.
그래, 신발이 많이 더럽구나.
진짜 좋은데 근데? 네? 뭐예요? 저랑 같이 왔잖아요. <laughs> 신발 사러.
아니 뭐 그렇게 얘기해놓고 신발장에 그냥 뽕화라고 하거든요.
아, 그 인조잔디와 인조잔디.
그거 갖고 왔던데 아예 잔디화. 그러니까 예, 인조 잔디화. 아,
오늘 상백이 형 브이로그예요?
상백이 맛있게 생겼어.
오자마자 바쁘네.
솔방이야 솔방.
오자마자 바빠요.
동현이 애들 집들이 왔네.
이 가방 한 번만 다시 보여주면 안 돼?
뭐예요 이거? 아 뭐예요 자꾸 이상한 거 하고 있어.
열어봐 주시면 안 돼요? 뭐 들었는지?
아 이거 안에 별거 없어요. 동전.
야, 돈이 많대야.
부자. 돈.
오,
뭐 부자야.
갑다야 갑.
5천 원밖에 없는데.
1,000엔만.
야, 5천 100개라니.
돈 많은 사람들이나 저런 거 들고 다니지.
이거 너가 플러스 1학년이었냐?
맞죠?
진짜 5명 정도? 자꾸 나 찍을 때만 클로즈업 하네.
태연이도 상무 그때 지원했었거든요. 근데 안 됐어. 근데 또 들어왔는데 훈련소 같이 한 거야. 아예 같은 그거예요.
아, 훈련소에서 만났어?
아예 같은 분대라니까요, 그냥.
아, 군대였어, 같은?
그 옆자리에 기아 승현이 형이었고
아 진짜? 딱 우리 맞춰서 얘가 현역으로 가는 거고 우리는 이제 상무로 가는 거야.
나는 그날인지 모르고 지원했는데 근데 거기에 저는 서 있었어요. 이미 서 있었는데 갑자기 저기서 두 줄로 우르르 와가지고 뒤로 쑥 쓰는데 다 야구 선수들이었어.
맞지, 맞지.
근데 그 덕을 좀 봤어요 저는.
아 그때? 그치, 그치. 냉동도 한 번씩 슥 하고. 에? 그때 냉동이면은 뭐 지금 뭐 BBQ 뭐 그런 거 못 이겨요. 그걸로 걸로. <laughs>
거기서 냉동이면
훈련소에서 냉동이면 뭐
훈련소에서 냉동이면은 와 이제 야구 훈련을 이제 하라고 상무에서 이제 공지가 내려와서 저희가 훈련을 했어요. 막 글러브랑 다 보내줬어 우리한테. 그래서 글러브를 끼고 막 캐치볼도 하고 했어. 근데 거기에 연대장님이 야구를 엄청 좋아해요.
맞아, 연대장님.
근데 갑자기 운동장을 딱 와가지고 견제 연습을 하라는 거예요. 저기 1루 견제였다가 정확히 넣으면은 냉동을 사주겠다는 거예요. 나 그때 턴 제일 빨랐잖아.
<laughs>
정확도 살벌했어 그때.
인생 연대.
그냥 여기였어요. 그냥 자동 태그 진짜. 와 그때 또 재밌었는데.
똑같이. 뭘 똑같아요. 공익 4주인데.
공익 훈련 똑같이 해요.
공익 아니야. 공익은 4주야.
그것도 훈련해.
공익은 이제 훈련을 못 시키는 게 있잖아.
뭘 못 시켜, 다 시켜.
공익 받는 사람들은 일단 다.
아 진짜 여기 근데 제 옆에 걷는 친구가 한 명 있었는데 걔가 몸무게가 55kg예요. 걔가 들고 가는데 내가 내려놓을 수가 없더라고. 나는 90kg, 100kg에 육박하는 사람이 그거 막 어깨 찢어진다고 옆에 막 이러고 있는데 걔 나중에 실신해, 실신?
세 바퀴 다 돌았어요?
걔 나중에 실신했어. 그렇게 돼서.
형 다 돌았어요?
나 다 돌았지.
저 다 돌았죠.
너도 완전 군장이냐?
저는 완전군장 다 했죠.
그니까.
아, 근데 현역이니까 인정해줘야 돼. 현역이잖아.
완전군장 본 적도 없잖아요. 완전군장 본 적도 없잖아요. 완전군장 본 적도 없.
똑같이 한다니까.
요즘 형들 싸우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, 지금?
얘 아직이요. 못 겪었잖아.
미필은 뭐 아직 몰라요.
<laughs>
미필은 낄 수 없어요.
뭐 많네. 이런 거 옛날에 어렸을 때 진짜 많이 신었는데. 이거 하나 있으면 이제 그냥 학교 가가지고 그냥 일장인데, 일장.
아, 이 브랜드?
그쵸. 미즈노 하나 있으면은, 미즈노는 찾아도 못 봤어요, 어렸을 때. 뉴발란스 양말 입고. 오, 추리닝. 근데 뛸 거 사려면은 이런 거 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 그쵸? 이런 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런 거?
흰색.
그래, 이거. 엥? 아, 이거 아니다.
봐봐, 봐봐.
뭐야 이게? 이게 2X 라지예요.
세일이에요, 세일, 세일.
아, 근데 조그만데 너무 작아요. 어쩐 일이세요?
아니, 할 거 없으니까 여기 한 바퀴 돌아보려고 왔죠. 왜 이렇게 찍어요?
맞아요?
이거는 아까 거보다는 맞는 것 같아.
아, 피샤. 영 아니? 어때요? 뭘 잘 어울리는데 계속.